겉과 속이 달라요. 강화도의 친구분과 통화를 끝낸 남편이 내게 묻는다. 당신 갈 수 있겠어? 가도록 할게요. 수술 받은 지 만 삼 년 삼 개월. 겉으로는 멀쩡해 보이나 속사정은 다르다. 아무렇지 않다가도 갑자기 진땀이 나고 힘이 쭉 빠지는 것이 왜 그러는지를 모르겠다. 꼭 꾀를 내느라 일부러 그러는 거 아닌가 할 정도로. 마음으로는 뭐든 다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막상 하다 보면 에너지가 조금밖에 없는지 좀 움직였다고 획획거린다. 이렇듯 나의 겉사정과 속사정이 다르다. 이런 나의 속사정을 아는 남편이니 먼 길을 갈 수 있느냐고 묻는 것이다. 듣자 하니 친구분 댁에는 지금 장미가 만발해 있단다. 얼마나 예쁠꼬 싶으니 오랜만에 강화도 구경도 할 겸 가고 싶은 생각에 가겠다고 했는데 장거리이다 보니 누워서 갈 수밖에 없다. 그런데 왜일까 빙빙 도는 듯 하더니 계속 어지럽다. 천천히 가요. 왜 이렇게 어지러운지 모르겠어요. 일어나 앉아봐. 남편의 말대로 일어나 앉으니 어지럼증이 싹 사라진다. 의자가 너무 푹신해서 그랬나? 의자의 높이가 낮아서 그랬나?
그렇게 하여 무사히 강화도로 들어섰는데 얼마 안 가서 내비게이션 아가씨가 이렇게 말한다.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차창 밖으로 보자니 흰 담장에 장미꽃이 너무나도 예쁘게 어우러진 모습으로 자태를 뽐내고 있다. 와우, 너무 예뻐요. 유월의 장미가 이토록 아름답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한 나는 감탄에 감탄을 더하며 차에서 내린다. 우리가 다소 늦게 도착한 것이 이상했는가? 주인장 친구분이 별일 없었는지 물으시는데 겉사정과 속사정이 다른 나는 씩씩한 척 아무렇지도 않은 척 하고 남편도 별일 없이 잘 왔다고 말한다. 몸 사정이 이렇듯 겉과 속이 다른 나는 또 다른 면에서도 겉과 속이 다른 모습으로 대답할 때가 있으니 우리 디딤터를 지나가던 분들께서 가끔 사진을 찍기도 하고 인터폰을 눌러 구경 좀 해도 되느냐고 묻기도 하는데 들어오신 분들이 구경을 하면서 말한다. 젊은 시절에 돈을 많이 모으셨던가 봐요. 그 말에 나는 그저 웃는다. 다만 이렇게 말한다. 예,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랍니다. 그분들은 현재 보이는 이곳의 아름다움만을 보고 그렇게 말하는 것 같다. 십구 년의 땀과 눈물을 알지 못하니 당연한 말이다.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라는 말씀이 떠오르는 시간이다. 그런데 겉과 속이 다른 모습은 뭔가 환경에만 있었던 것이 아니고 또 있었다. 장미의 아름다움을 만끽하고 돌아온 이천이십 년 유월 십일 새벽의 일이다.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았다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오늘 일찍 계시록 삼 장 일 절의 말씀이 나를 회개의 눈물을 흘리게 한다. 찬송가 이백십사 장의 가사도 나를 눈물 짓게 한다. 근재에 빠져 영 죽을 날 위해 피 흘렸으니 주 형상대로 빚으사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조용히 마음을 드리는 이 시간, 주께서 딸아 네가 살았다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하신다고 해도 난 천만 번 인정한다. 이 시간만큼은 나도 나의 상태를 알고 있기 때문이다. 그런데 나도 나지만 이상하게 열방을 떠올려 주시며 위기라 하신다. 그래서 주시는 마음을 따라 적어본다. 세계 속에서 하나님 나라 백성들의 위기, 미국의 위기, 유럽의 위기, 이스라엘의 위기, 중국의 위기, 나의 조국 대한민국의 위기, 육적 지도자의 죄, 영적 지도자의 죄, 북한의 위기, 내 개인의 위기. 그렇다면 이 말씀인 것 같다. 내 개인도 요한계시록 삼 장 일 절의 말씀처럼 네가 살았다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인 것처럼.
세계 열방이 다 살았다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라고 말씀하시는 듯하다. 오늘 새벽 나의 실상을 말씀과 찬양으로 회개시키시며 근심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하시면서 나에게 열방을 위해 기도하라고 하시는 것이 분명하다. 깜짝 놀라 그동안 내가 열방을 위해 습관적으로 기도하는 모습을 보인 것은 아닌가 하여 나를 살펴보는데 하나님이 누구신가? 나보다 나를 더 잘 알고 계시는 하나님은 근심하는 하나님의 마음으로 열방을 위해 기도하지 못하고 습관적으로 기도한 나를 알고 계셨고 이 새벽에 지적하신 것이 틀림없다. 겉은 열방을 위해 기도하는 모습을 보였으나 속으로는 하나님의 마음을 품지 못한 나의 모습을 알게 하시니 일일이 송송 내 송속으로 탄식한다. 오라 통제라. 누가 나를 사망의 몸에서 건져낼꼬.